안녕하세요. 브랜드 뮤즈입니다. 나만의 영상을 만들고 목소리를 넣으려고 하는데 자꾸 목소리가 바뀌시나요? 이번 시간에는 캐릭터의 목소리의 일관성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ElevenLabs로 들어갑니다. ElevenLabs에서 로그인을 하시고 왼쪽 상단 메뉴에서 보이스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 탐험을 눌러보세요. 언어는 한국어로 해주시고요. 결과에 여러가지 음성이 나오시면 다 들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음성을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내 목소리에 추가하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탐험 옆 두 번째 칸에 나의 목소리들에 들어가 보시면 아까 저장했던 목소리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나만의 이름으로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목소리의 오른쪽에 A 버튼을 누르면 Use Voice가 사용되어요. 목소리 값을 고정하고 텍스트를 입력하고 출력해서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오늘은 목소리 만들기를 배워볼게요. 오늘은 목소리 만들기를 배워볼게요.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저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쉽게 나만의 목소리 만들기를 배워보았어요. 다음에는 더 쉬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브랜드 뮤즈였습니다.